수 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respiratory surface.
유도하러 안 오십니까?
안 갑니다.
유도합시다. 유도합시다.
지금 무슨 유도
유도하러 갑시다. 그럼 지금 뭐 하러 갑니까?
밥 먹으러요.
그래, 맛 저녁인가? 점, 점심이냐?
아점저요.
아점저 맛있게 먹고 나는 유도하러 갈게.
아,
맛있게 드세요. 안녕하세요, 경대입니다. 오늘은 운동 영상이 따로 없고 유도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, 그냥 저희 뭐 훈련하는 거랑 그리고 제가 자유 연습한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별거는 없고, 저는 그리고 선수 출신이 아니에요. 그냥 대학교 와서 배운 거고, 그러니까 좀 <laughs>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체대, 체대생도 아니랍니다.
팔, 팔, 오른팔, 오른팔 내려가서 잡아. 발을 치는 척 당겨치기 할 때요. 이게
그러니까 너가 지금 하려면 너가 지금 하는 당겨치기 여기서 상대방 가는데 너만 네. 너 지금 열로가 있어야 돼. 너 상대방을 이러고 있다가 쓰기 전에 상대방 살짝 기울여야 돼. 그 다음에 너가 들어가야 돼. 너는 그냥 들어가고 그냥 들어가고 상대방을 세우다가 기울여놓고 치면은 넘어가. 여기서 기울여놓고 기울여놓고 넘어가. 그러니까 너가 이제 기울이려고 하면 상대방이 그때 이걸 치는 거야. 그 두 가지 방법. 와우. 어, 이거 풀게요.
아니 아니.
또 약간 인스타충인가?
아니 사진 잘 찍더라고.
어, 사진충? 네. <laughs> 짠. <laughs> 오늘도 하루가 밝았는데 오늘 할 일이 정해져 있어요. 열 시에 아침 수업을 듣고 그 수업이 끝나자마자 밥을 간단하게 빨리 먹은 다음에 도서관에 가야 돼요. 도서관에 가서 오늘 그 과제가 하나 있거든요. 오늘까지 제출일이에요. 오늘 열두 시까지 제출일, 제출일인데 그거를 미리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걸 빨리 열두 시부터, 열두 시 반부터 두 시 정도까지 끝내놓고 그 다음에 인천으로 가서 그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러시아라는 친구를 만날 예정입니다. 그, 그 친구를 만나고 같이 밥 먹고 커피 마신 다음에 집에 가서 그래서 이제 제가 운동했던 유도 영상이랑 그 오늘의 일상 영상을 함께 편집을 해서 토요일 날이나 그 일요일 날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오늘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따가 봅시다. 빨리 오라고 해줘. 우리 늙은이들. 이민규 씨,
네.
휴학한다는 게 사실인가요?
어, 아직 잘 모르겠네요. 오늘까지 생각해 보려고요.
지금 휴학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인생 망합니다. 휴학하면. 끝까지 해야 됩니다. <laughs> 지금 휴학하면 안 되지. 왜 휴학이야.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
아닙니다.
학식을 먹고 나는 과제하러 간다. 너는 어디가? 실험실?
네.
실험실. 근데 휴학하면 실험실 안 가도 되잖아. <laughs> 안 그래요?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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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마르트 언덕에 와 있습니다.
어. 네. 목말 목마르트가 뭐 <laughs> 몽마르트가 어디야?
아, 진짜로 몽마르트 몽마르트 언덕 프랑스에 저런 사람 엄청 많아.
그 프랑스? 아, 저거 사인해달라고?
어, 소매치기.
아, 소매치기? 조심해야 됩니다, 저런 거. 학교는 아니겠지만. <laughs>
아, 진짜 학교에서 무섭다니까 저런 사람들.
나 너는 한번 거기 유럽 갔다 와가지고. 오늘 근데 비 왔었나? 비 오나요 오늘? 날씨가 되게 어둥충하네.
어, 오늘
학교에서 마지막 식사인가요?
네. 아, 왜 그래?
<laughs> 휴학, 휴학. <laughs> 휴학하지 마.
아직 모릅니다.
담배 피십니까? 저 또, 또 담배 셔틀, 제가 담배 셔틀이라서 담배 기다려야 돼.
담배, 나 거의 담배 기다리는 마스터야.
한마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담배를 안 피는데 애들이 담배를 언제 필지 아니까 야 담배 펴야지 막 이러면서 먼저 제시해줘.
응.
야 담배 펴야지.
라이터 하나 챙겨 다녀.
이제 라이터까지 챙겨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진짜 셔틀인데? 뭔가 데자뷰 같다 여기. 유튜브 미래 유튜브. <laughs> 어, 안녕하십니까.
나
네, 안녕하세요. 들어갑시다. 골랐나요?
아니요. 또
골랐어? 나는 연어를 먹을게.
나는 아, 나 뭐 먹지? 나 치즈 먹을까?
대박. <laughs> 이렇게 엄청 두꺼워. 거의 스테이크인데?
그치. 우와.
나 이런 건 처음 보는데. 우와, 맛있겠다. 자기소개 한번 해줘야죠.
자기소개요?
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김소연입니다.
목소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
김소연입니다.
네, 어디서 태어나셨어요? <laughs>
<laughs> 태어난 곳은 인천이고요.
네. 아, 인천에서 태어나셨어요?
네.
유학 생활 했다고 들었는데 유학 생활은 어디서 하셨나요?
저는 동남아인 캄보디아와 미국에서 했습니다.
캄보디아랑 미국?
네.
미국에 몇 년 있었어요?
미국에는 이 년 있었습니다.
그럼 미국 유학에 대한 정보 같은 거 좀 막 물어보면은 대답해 줄 수 있나요?
아, 그럼요.
그러면 다음에 또 한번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여기 커피 플래닛 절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갑시다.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그냥 동영상으로.
맛있게 드세요.
거기 위- 거기 위, 이 층.
아트박스 바로 위 층이지.
아트박스 이 층.
어, 아트박스 바로 이 층이야. 나 이번에 동대문구 갔는데
야, 너 너무 우렁차게 올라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왜 일 층에 없는 거야? 욕을 욕을 해주지 마라. 막 또박또박 소리 나길래 왠지 정소미일 것 같다 했는데 너야. 딱 맞췄네. 음.
안녕하십니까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어! 나도 이 역시 밥이 아니다.
밥, 밥이, 밥약, 밥약이 뭐라고?
역시 똑같은 말을 했어.
<laughs>
나 밥이 보약이다.
이, 아, 이 아줌마들 어떡하냐.
뭔데? 아니야? 아니야, 밥.
밥 약속. <laughs>
밥약 있어요, 이러면은 밥, 밥, 약, 밥 약속 있어요? 우리 뭐 내일 모레 서른인데. 아니야.
나는 아니야. 나는 아니야.
너도야.
나는 아니야.
너 내일 모레 서른이니?
<laughs>